촉촉함과 피부 진정을 동시에 경험하고 싶다면 이 토너를 꼭 만나보세요. 대용량 증정 기획으로 넉넉한 용량이 매일 피부에 풍부한 수분과 진정을 선사하며 피부결이 정돈되고 모공 케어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. 자극적이지 않고 순한 성분으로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산뜻하고 쿨링감이 뛰어나 피부에 시원함을 더해줍니다. 지성 피부에도 잘 맞아 트러블 케어와 각질 케어에 도움을 주며 사용 후 피부가 촉촉하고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됩니다. 사용자들은 피부에 잘 맞고 피부결이 정돈되며 열감이 내려가는 효과에 매우 만족하며 대용량으로 경제적이라는 점도 큰 장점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